방탄소년단의 멤버 중 하나로 잘 알려진 정국은 리드 보컬로서 그룹의 주요 목소리를 담당하고 있다. 더욱 흥미로운 것은 그가 라인프렌즈와 협업하여 비티이십일이라는 인기 캐릭터 중 쿠키를 직접 디자인했다는 사실이다. 음악계에서도 그의 발자취는 국경을 넘어서며 스포티파이에서 K-팝 솔로 아티스트로서 최다 재생수를 기록하였다. 이천이십이 년 미국의 빌보드 핫백 차트에서 그는 다섯 곡을 통해 차트에 이름을 올렸으며 빌보드 글로벌 핫백 차트에서는 팔 위를 차지한 최초의 한국 남자 솔로 아티스트로 기록되었다. 빛나는 별, 정국. 대한민국의 저명한 배우로도 알려진 그는 가족 중 두 번째로 태어나 형과 함께 자랐다. 어릴 때부터 스타의 꿈을 꾸던 그는 백양초등학교 졸업 후 슈퍼스타 케이쓰리에 도전하였으나 전문 보컬 트레이닝이 없었던 그에게는 쉽지 않은 경험이었다. 그러나 운명은 기특한 방식으로 움직였다. 그의 재능을 인식한 여러 기획사들이 정국에게 관심을 보였고 그 중에서도 빅히트 엔터테인먼트가 그의 마음을 사로잡았다. 그의 선택의 이유. 멋진 알엠 때문이었습니다. 그의 말처럼 빅히트와 함께하는 여정이 시작되었다. 태권도를 제외한 다른 학원 경험이 없던 그는 그러나 연습생 기간 동안 놀라운 속도로 실력을 키워 천재 정국이라는 별명을 얻게 되었다. 그의 빠른 발전 속도는 그가 데뷔 전에 미국으로 건너가 댄서로 활약했던 것만큼이나 유명하다. 학업과 데뷔 준비 사이에서 바쁜 시간을 보낸 정국은 신구중학교 졸업 후 일시적으로 고등학교 진학을 미루었다. 하지만 그는 이천십사 년에 고등학교에 입학하여 이천십칠 년에는 서울공연예술고등학교를 졸업하며 학업과 연예활동을 모두 성공적으로 이끌었다. 이천십삼 년 여름 방탄소년단의 한 멤버로서 엠넷의 챔카운트다운에서 데뷔한 정국은 그해 첫 싱글 앨범에서 곡 작업에 참여, 자신의 음악적 역량을 선보였다. 그해 연말 그는 조권, 임정희와 함께 알엠과 크리스마스 특별곡의 목소리를 더했고 이후 멤버진과 협업하여 감성적인 곡을 선보였다. 이천십팔 년에는 Love YOURSELF Girl Tears 앨범에서 노래 작업에 다시 한번 참여하며 아티스트로서의 깊이를 더했다. 이천십구 년에는 일본의 히트곡 Your Eyes Tell에 참여하고 세계적으로 알려진 디제이 스티브 아오키와 협업하며 전 세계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았다. 또한 그해 마돈나가 트위터를 통해 정국의 곡을 언급하며 그의 세계적인 입지를 더욱 강화시켰다. 이천이십 년에는 방탄소년단의 멤버들과 레게 느낌의 Savage Love를 불러 빌보드 차트 정상에 올랐다.
그의 다재다능한 보컬 역량은 발라드부터 알앤비, 힙합, 레게에 이르기까지 다양한 장르에서 돋보였다. 이천십오 년의 연말은 정국에게 의미 있는 시간이었다. 그는 미국의 대표적인 아티스트들의 명곡들을 커버해 사운드 클라우드에 올렸다. 특히 그의 자이언티 애정을 통해 대중 앞에서 듀엣의 기회까지 잡았다. 이천십육 년 여름, 정국은 티비 프로그램 꽃보다 남자에 잠깐 등장, 그의 다양한 매력을 선보였다. 이천십칠 년 초, 정국의 찰리 푸스 커버곡이 에스엔에스에서 화제를 모으며 찰리 푸스 자신도 그의 놀라운 노래 실력을 인정, 듀엣의 무대까지 선사했다. 이천십팔 년에는 Euphoria라는 곡으로 솔로 아티스트로서의 포텐을 뽐냈고 이 곡은 세계 차트에서도 빛나는 성과를 보였다. 이천이십 년 방탄소년단의 데뷔 기념일에는 그의 자작곡 Still With You로 팬들의 마음을 울렸다. 이 곡은 세련된 재즈 감성과 그의 독특한 보컬이 어우러져 많은 사랑을 받았다. 이천이십일 년 정국은 질마 나워즈와 해리 스틸즈의 폴링 커버로 다시 한번 뮤지컬한 능력을 과시했다. 특히 폴링에서는 그 독특한 보컬 스타일로 원곡의 색다른 매력을 뽐냈다. 마지막으로 이천이십이 년 슈가가 제작한 웹툰 Stay Alive에 참여, 그의 다재다능함을 다시 한번 입증했다. 정국은 항상 변화하는 음악 스타일과 그에 걸맞는 놀라운 보컬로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는다. 이천십육 년 가을, 방탄소년단은 그들의 두 번째 스튜디오 앨범 WINGS를 선보였고 이중 정국의 첫 번째 솔로 트랙인 Begin이 대중 앞에 공개되었다. 이후 이천십팔 년 초기에는 그들의 다음 앨범 Love Yourself Dancer가 팬들의 기대 속에 선보여졌다. 이천이십 년에는 그가 참여한 세 번째 스튜디오 앨범 Map of the Soul 칠에서 Jet Lagged라는 곡으로 다시 한번 그의 음악적 업적을 각인시켰다. 그해 정국은 저스틴 비버의 히트곡 My Hours를 자신만의 스타일로 해석하여 커버했다. 더불어 이천이십이 년 세계 최대의 축구 축제 피파 월드컵에서 Dreamers라는 신곡으로 팬들의 응원을 받았다. 방탄소년단의 주요 멤버인 정국의 최신 히트곡 쓰리디가 미국의 음악 산업의 거물 빌보드 핫백 분에서 오 위를 차지하며 세계적인 파장을 일으켰습니다. 구 일에 공개된 랭킹에서 그의 쓰리디는 다른 대형 아티스트의 곡들을 누르고 상위 오 위권에 이름을 올렸다. 빌보드에 따르면 이 곡은 정국의 두 번째 톱십 히트로 그는 이제 솔로 아티스트로서도 그 탄탄한 위치를 확보하게 되었다. 그의 이전 히트곡 세븐 역시 차트의 정상에 오르며 기록을 세웠다.
한국의 전설적인 아티스트 싸이의 두 곡, 강남스타일과 젠틀맨 뒤후로 정국은 K-팝 솔로 아티스트 중 빌보드 핫백 분에서 두 곡을 상위 오 위 안에 올린 두 번째 아티스트가 되었다. 또한 정국의 쓰리디는 글로벌 차트에서도 선전, 특히 미국을 제외한 글로벌 차트에서는 일, 이 위를 동시에 차지하는 등 화제가 되었다. 이 곡 쓰리디는 복잡한 감정을 다룬 알앤비 팝 장르의 곡으로 잭 할로우와의 협업도 큰 주목을 받았다. 한편 정국은 이달 중에 그의 첫 솔로 앨범 골든을 공개할 예정이며 팬들과의 만남도 기대되는 시간이 될 것이다.